형 백업 필요 없어.
필요 있어.
형 백업 필요 없어. 형 백업이 정말 필요가 없어.
조용히 좀 해라. 시끄럽게 해라 개새끼야. 시끄럽게 해라 좀. 알로.
각방 숫자 안 쓰고 18kill 치킨지 각방 2000개.
야 이 새끼야, 18kill을 어떻게 해 지금?
오케이.
어?
아니 나 전판 10kill 했는데 나?
나 전파 8kill 했는데? 되겠다. 가보 해보자.
님 별풍선 158개 감사합니다.
아, 조용님 알로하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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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감사합니다.
형 자르님 모르게 자르님한테 거짓말만 하면서 치킨 12개 똥코인하시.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형님 안 걸릴 수가 없는 게 뻐꾸기가 날라가서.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 나 그리드 갈게.
아, 나도 그레이드 감.
그리드 가자 형.
어, 근데 그레이드가 좋긴 해.
아드아닌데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나 그리드 가는 중이야 형.
로자르도 같은 미션인가봐. 일단 거짓말해.
왜 거짓말해?
형 왜 그리드 안 가냐고.
여기가 그리드잖아. 너 골빈벨 안 봤어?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나 이거 몰라. 여기 그리드잖아.
킬 몇 개예요?
형 배그 진짜 잘한다.
왜? 난 존나 잘하지.
아 그리드에 한 명도 없냐 어떡해.
그리드는 요새 많이 안 떨어져 생각보다.
백화도에서 총 사운드가 아예 안 들리네 그냥.
아니 숫자를 써야지. 그건 아니. 자, M4 먹어.
어?
아씨, 돌대가리 새끼. 아 진짜 개 돌대가리 새끼.
아니 형 두 개를 동시에 못하겠다 지금.
숫자를 다 파내야 돼.
아 그러면 숫자 먼저 도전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너무 대정주야.
예, 제가 좀 잠시 그게 있었어요.
숫자를 다 파내야지 돌대가리 새끼야. 18kill 해야 된대. 내가 오지 마라 했다.
백업 안 갈 거야 나.
존버 중. 삼성 오는 중. 얘 누구니? 피오 잡았다 방금. 프로게이머 다 잡으면 내가.
오케이. 형 배그 왜 이렇게 잘해?
난 존나 잘하지. 타고났지.
CJ 제3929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정신차려 박보검, 이번엔 미션 성공해야지.
아 너무 잘해서 형한테 배그 배우고 싶다 진짜.
내가 오지 마라 했다.
하루하루 형의 제자가 되고 싶어서 그냥 어? 안달이 나 있다니까 지금.
입 열어, 입 열어 개새끼야. 입 열어. 입 열라 했다 내가 분명히.
아 왜 이렇게 차가 안 보이냐 자꾸.
다 컷!
아 5탄 너무 작다. 적다 야. 뭐야 뭐야 새끼.
족밥! 수로탄?
백업 안 간다.
어? 어?
나 백업 안 갈 거야.
어? 몇 킬이야?
나 10kill.
계산하는 게 어려우니까 두 배로 좀 말해줄래? 두 배?
숫자 10에서 막대기 빼.
10개 감사합니다. 형은
와, 근데 어떻게 씨발 100
어! 뜨.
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받고 있어!
형, 나 포탑 안 해주고 있어, 지금. 뜨! 어! 아!
받고 있어!
못 잡았어.
아, 뭐하냐 진짜. 아냐, X같이 못하네 진짜 오늘 진짜 더럽게 못하네 씨.
아, 이걸 못 잡네. 이런, 진짜. 아, 개 같네, 진짜. 게임 진짜. 어, 뜨, 뜨, 뜨,
얼!
저거 없어, 저거 없어.
에.
저기 없어요.
타지마 개새끼야, 타지마! 타지마 개새.
타야 돼, 타야 돼, 바로 앞에 없어. 아, 개 못하네, 진짜.
아, 근데 100을 너무 못해 내가.
배그 왜 하냐?
아,
배그 왜 해, 대체?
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근처에서.
후에 차보시 잘해.
잠깐만, 뭔가 좀 차 소리가 잘 안 들리긴 한다.
안 들리겠네.
좀 안 들린다. 이렇게 사람이 안 보이냐? 아, 왜 제 차 계속 가지? 형, 차 갔어?
치킨컨트롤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수류탄 안 온다. 수류탄 없어?
아, 아이고 하나도 안 아프네. <laughs>
차 소리가 안 들린 것 같기도 하고.
태우지 마!
아, 나 안 태울 거야. 이거 불나는 차다. 핵이야, 핵이야. 노빠꾸 핵이야, 노빠꾸 해. 형, 노빠꾸 핵이야. 노빠꾸 핵이야, 이거.
아니 개새끼. 아니 왜 세워 형아. 지나가면 되잖아. 잘해요.
아니 쓸데없이 왜 계속 내리는데 그냥 따라가면.
아니 만개 미션인데.
아니 진작에 아니 그 왜 내리는데 그 잡지도 못할 거를.
이 코인 남았어, 이 코인. 영어랑 같이 할까 이번에?
숫자?
어, 생각하면서 말해, 생각하면서.
<clears throat> 아니 숫자를 <laughs> 그걸 같이 한다고?
알겠지? 도전!
이님 별풍선 83개 감사합니다. 형 복귀하면 레전드.
형님 93개 감사합니다. 93개 형님 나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아 부트캠프 너무 없다 사라 형. 와 이렇게 없는 거 나 처음 본다. 왜 이렇게 없지?
자, 도전한 거야. 하나 둘 셋 도전!
도전! 형 백업 필요 없어?
존나 필요 없어. 존나 필요 없어. 존나 필요 없어.
형 백업 필요 없어?
필요 있어.
형 백업 필요 없어? 형 백업이 정말 필요가 없어.
조용히 좀 해라. 시끄럽게 해라 개새끼야. 시끄럽게 해라 좀. 아! 아! 아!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아.
이건 혼자서 불가능할 것 같아.
불가능이지.
저거 없다.
아이!
옆방이 없어?
아이!
아니 왜 이렇게 못 쏴, 형? 와 진짜 못하네. 아 나 진짜.
시끄럽게 좀 해봐.
아 접자 형.
이제 또 왜 계속
내가 계속 화를 내고 있지 형.
왜 화를 내냐고 개새끼야 아까부터. 야.
아 형이 너무 못하잖아 배그를.
그러니까 왜 화를 내냐고 개새끼야. 완전 화를 내고 지랄이야. 몇 킬이야?
아 나도 좀 웃으면서 하고 싶다.
몇 킬이냐고.
이건 팩트로 얘기해도 되나?
센스 있게.
잠깐만 잠깐만. 아니 형의 코 개수만큼 했어.
아! 아하!
형 코 개수만큼 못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대가리가 너무 좋아서 이해가 다 된다.
사람 숫자 너무 많이 살아있거든 지금. 아 너무 많이 살아있어.
90명 말이 되냐?
이거 말이 안 돼 이거.
형, 수영 치면 절대 안 돼. 보급 없다. 아, 뭐야, 왜 이렇게 보급을 안 떨고?
아까부터 계속 안 보이긴 했어.
<clears throat> 어. 다리에 없어, 사람? 아, 저게 기절 안 하네.
말이 되냐 이게?
저거
어? 하나도 안 아파.
핵 아닌 것 같아요. 핵 아닌 것 같아. 핵 아닌 것 같아.
아, 지랄한다. 또 핵이야?
어?
와, 지랄.
형 이미 째면서 달리고 있네, 이미. 보면서. 핵이네.
아, 진짜 미친 새끼인가? 마지막 코인이다.
아, 너, 오케이, 오케이.
그 아가리를 열지 말고 게임만 하든가 개새끼야. 어?
형, 조용히 핑으로 대화하거나 그렇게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하자.
형, 부트캠은 진짜 최대한 진짜 눈치껏 스탠스껏 잘하자. 그동안 경험이 있잖아. 뭐 말인지 알지?
어, 알지, 알지.
오케이! 아, 정 너무 없다. 이번 판에
참 잘해, 자르가. 자르가 하면 든든해 항상.
하나도 미안하지 않아요. 형은 못하니까.
아니, 잘해 뭐하냐고 진짜.
아니 진짜로 아니 Y자 같이 떨어지자는데 왜 혼자 이창으로 빠져도.
아, 이 새끼 진짜 족같이 못하네 진짜.
아니 진짜 못하네. 와.